여러분, 오래 살고 싶으신가요? 그런데 중요한 건 단순히 오래 사는 게 아니라 아프지 않고 건강하게 사는 거겠죠. 사실 노화는 누구도 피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늦출 수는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수많은 연구와 장수 마을의 공통점을 살펴보면 결국 단 세 가지 습관만 잘 지켜도 노화를 늦추고 더 젊고 활기차게 살 수 있다는 결론이 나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바로 그 세 가지 운동, 식습관, 수면에 대해 깊이 있게 알려드릴 겁니다. 끝까지 보시면 내가 지금 어떤 습관을 바꿔야 하는지 명확하게 알게 되실 거예요. 첫 번째 습관, 운동. 노화를 늦추는 첫 번째 습관은 바로 운동입니다. 운동은 최고의 노화 방지제. 근육은 나이가 들수록 매년 일 퍼센트씩 줄어듭니다. 그냥 두면 근감소증이 생기고 이는 곧 노화 속도를 빠르게 만드는 주범이 됩니다. 하지만 꾸준히 운동을 하는 분들은 나이가 들어도 젊은 사람 못지않게 근육과 체력을 유지합니다. 권장 운동 방법. 일. 유산소 운동. 가장 기본은 걷기입니다. 하루 삼십 분 빠르게 걷기만 해도 심장과 폐 기능이 좋아지고 혈관 나이가 젊어집니다. 자전거, 수영도 좋습니다. 일주일에 백오십 분 정도, 즉 하루 삼십 분씩 오 일만 해도 효과가 확실합니다. 이. 근력 운동. 근력 운동은 꼭 필요합니다. 스쿼트, 푸시업, 아령 들기 같은 간단한 운동으로도 충분해요. 일주일에 이에서 삼 번만 해도 근육이 유지되고 관절이 튼튼해집니다. 실제 사례. 예를 들어 칠십 대에도 꾸준히 걷기와 근력 운동을 병행한 한 분은 건강 지표가 육십 대 수준으로 유지됐습니다. 운동을 하는 사람과 하지 않는 사람의 차이는 십 년 젊어 보이는 것과 같습니다. 주의할 점. 주의. 무리한 운동은 오히려 해롭다. 다만 무리해서 갑자기 고강도 운동을 시작하는 건 위험합니다. 관절 손상이나 심장에 무리가 갈 수 있죠. 자신의 체력에 맞춰 천천히 꾸준히 늘려가는 게 핵심입니다. 결국 운동은 노화를 늦추는 최고의 약입니다. 유산소 운동으로 혈관과 심장을 지키고 근력 운동으로 근육과 뼈를 지키는 것, 이 두 가지가 여러분을 십 년은 젊게 만들어줄 겁니다. 두 번째 습관, 식습관. 노화를 늦추는 두 번째 습관은 바로 식습관입니다. 먹는 것이 곧 젊음과 건강을 결정한다. 잘 먹는 건 단순히 배를 채우는 게 아니라 우리 몸의 세포를 젊게 유지하는 가장 중요한 비결이죠. 핵심 포인트. 첫째, 적게 먹되 균형 있게 먹는 겁니다. 과식은 노화를 촉진하지만 소식은 수명을 늘린다는 사실이 여러 연구에서 확인됐습니다. 추천 식단. 일. 채소와 과일. 색깔 있는 채소와 과일은 항산화 물질이 풍부해 세포 노화를 막아줍니다.
이. 통곡물, 콩류. 흰쌀 대신 현미, 잡곡. 그리고 콩, 두부 같은 단백질 식품은 혈당을 안정시키고 장 건강도 지켜줍니다. 삼. 좋은 지방. 견과류, 올리브오일, 연어 같은 오메가삼 지방은 뇌 건강과 혈관 건강에 최고입니다. 피해야 할 음식. 노화를 앞당기는 음식 탑삼. 첫째, 가공식품. 둘째, 단 음료. 셋째, 트랜스 지방이 든 패스트푸드. 이 세 가지는 혈관을 망가뜨리고 염증을 일으켜 노화를 가속화합니다. 장수촌 사례. 일본 오키나와 장수촌의 백 세 노인들을 보면 공통적으로 채소와 콩 위주 식단, 적정 칼로리 섭취를 하고 있습니다. 즉, 오래 사는 사람들은 특별한 보약을 먹는 게 아니라 매일의 식습관에서 답을 찾고 있었던 겁니다. 여러분, 결국 식습관에서 기억해야 할 건 단 세 가지입니다. 과식은 줄이고 영양은 균형 있게 신선하고 좋은 재료 위주로 먹는 것. 이것이 노화를 늦추는 최고의 식습관입니다. 세 번째 습관. 수면. 노화를 늦추는 세 번째 습관은 바로 수면입니다. 수면은 최고의 항노화약. 잠은 단순한 휴식이 아니라 우리 몸과 뇌가 회복, 정비, 청소하는 시간입니다. 수면과 노화의 관계. 수면 부족은 면역력을 떨어뜨리고 기억력을 약화시키며 염증을 증가시켜 노화를 촉진합니다. 특히 깊은 수면, 렘 수면은 뇌 속 노폐물을 청소해 치매를 예방하고 세포 회복에도 큰 역할을 합니다. 좋은 수면 습관 만들기. 일. 규칙적인 수면 패턴. 매일 같은 시간에 자고 일어나면 몸의 생체 리듬이 안정돼 숙면에 도움이 됩니다. 이. 전자기기 사용 줄이기. 스마트폰, 티비를 잠들기 전까지 보다 보면 뇌가 각성 상태가 돼 잠들기 힘들어집니다. 최소 일 시간 전에는 전자기기를 끄세요. 삼. 수면을 돕는 습관. 잠들기 전 따뜻한 물로 샤워하거나 가벼운 스트레칭, 명상은 수면의 질을 높여줍니다. 연구 결과 하루 칠 시간 수면은 가장 낮은 사망률. 하버드 의대 연구에 따르면 하루 평균 칠 시간 정도 수면을 취한 사람이 가장 낮은 사망률을 보였습니다. 너무 적게 자도 너무 많이 자도 건강에는 좋지 않습니다. 결국 수면은 몸과 뇌를 동시에 회복시키는 최고의 항노화 습관입니다. 규칙적인 수면, 전자기기 줄이기, 하루 칠 시간 숙면. 이 세 가지만 지켜도 노화를 늦추고 젊고 활기찬 하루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세 가지 습관 종합 and 엔딩. 지금까지 노화를 늦추는 최고의 습관 세 가지를 말씀드렸습니다. 다시 정리해 드릴게요. 노화를 늦추는 삼 대 습관. 일. 운동. 유산소로 심장을, 근력으로 근육과 뼈를 지키기. 이. 식습관.
과식은 줄이고 균형 있게 좋은 재료로. 삼. 수면. 하루 칠 시간 규칙적인 패턴으로 뇌와 몸 회복. 이 세 가지 습관은 거창한 게 아닙니다. 하지만 꾸준히 지킨다면 십 년은 더 젊게 살 수 있고 무엇보다도 아프지 않고 건강한 노후를 보낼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이 세 가지 중 어떤 부분을 가장 잘 지키고 계신가요? 댓글에 남겨주세요. 또 나는 이걸 새롭게 시작해보겠다는 다짐도 좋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세 가지 습관 기억하시죠? 운동, 식습관, 수면. 이 단순한 세 가지가 바로 노화를 늦추는 최고의 비밀입니다. 꾸준함이 젊음을 만든다. 중요한 건 거창한 게 아닙니다. 작은 습관을 꾸준히 지키는 것, 그게 여러분의 젊음을 지켜줍니다. 노화는 피할 수 없지만 늦출 수는 있습니다. 오늘부터 여러분도 하나씩 실천해 보세요. 분명히 달라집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를 응원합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